안녕하세요. 자, 오늘 만들 것은 또 리본아트를 한번 더 할 건데, 자, 이렇게 생긴 리본을 만들려고 해요. 이번엔 삼 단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자, 필요한 재료는 어, 일단은 리본이, 이건 십오 밀리미터, 넓이가 십오 밀리미터 되는 리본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길이가 어, 십오 센티미터, 이렇게 길이가 첫 번째, 두 번째는 십사 센티미터, 그 다음에 십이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이렇게 리본의 길이를 준비했고요. 가운데 포인트로 들어갈 장식을 하나, 비즈 장식을 준비했고요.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집게핀으로 한번 고정을 시켜 볼 거예요. 집게핀으로. 그런 다음에 음, 양면 테이프하고 글루건이 필요하겠죠. 먼저 가장 긴 리본을 이용해서 이 집게핀에다가 어, 붙여 볼게요. 자, 붙일 때는 어, 양면 테이프를 사용할 건데, 양, 양면 테이프를 어, 뒷면에다가 한가운데 딱 중심을 잡아서 쭉 붙여주는 거예요. 가운데다가 붙여주는데, 이렇게 붙이기 좀 힘들 경우에는 좀 양면 테이프를 잘라서 붙여도 돼요. 적당한 길이로 이렇게만 잘랐다. 잘랐는데 가운데를 맞춰야 되겠죠? 딱 맞춰서 붙이고, 가운데 맞춰서 이렇게 붙여가야 되겠죠? 그런데 여기가 남는 부분은 또 잘라서 붙이면 돼요. 이렇게 또 잘라서 이 정도. 이렇게 또 남는다 그러면 남는 부분 또 자르면 돼요. 이렇게 자르면 되고, 길이가 정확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어, 리본도 조금 잘려 나가도 상관은 없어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어, 양면 테이프를 띄워 볼게요. 양면 테이프 띄우고, 자, 어떻게 붙이냐면 집게핀에 이렇게 집게 이렇게 이렇게 짚는 부분에 위쪽 위쪽 부분에 먼저 양면 테이프를 붙일 거예요. 안으로 여기가 지금 보이는 쪽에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어요. 여기가. 그래서 이렇게 쑥 넣은 다음에 깊숙이 넣어요. 깊숙이 넣어서 이렇게 딱 집게를 닫으면 양면 테이프가 딱 붙겠죠, 안쪽으로. 자, 이렇게 해서 정확히 센터를 가운데 중심을 딱 됐다고 생각되면 딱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여기를 먼저 눌러서 여기 위에도 가운데 정확히 맞게 이렇게 눌러서 붙여주세요. 안 맞네. 조금 맞춰볼까요? 조금 틀려도 괜찮으니까 잘 붙여보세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붙여서 또 이렇게 가운데 맞춰서 가보는 거예요. 끝까지 쭉 가고, 여기 안쪽을 붙이는 이렇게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 여기를 이렇게 안 잡으면은 위에 있는 거 아래에 있는 거 붙어버리겠죠. 그래서 이렇게 딱 잡아서 집게를 열어서 붙이는 거예요. 양면 테이프가 여기는 두 번 붙였기 때문에 한 번 더 띄어야 되겠네요. 뭐 띄고 이렇게 해서 센터 맞춰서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눌러주세요. 잡은 상태에서 꼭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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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면 양면 테이프가 좀 넓으면은 서로 붙여서 튼튼하게 될 것이고, 뭐 양면 테이프 얇은 거 써도 위아래로 잘 붙겠죠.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하면 집게에, 집게에다가 이제 어, 리본을 이렇게 붙였어요. 그러면 여기 위에다가 장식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럼 리본을 해볼게요. 리본을 먼저 어, 요 길이가 십사 센티미터짜리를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똑같은 방식으로 자, 안쪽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붙일 건데, 이렇게 바로 붙여도 되지만 아직 어, 숙달되지 않은 친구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길이를 적당히 잘라서 비슷하게 잘라서 붙여볼게요. 자, 여기를 절반을 붙이는 거예요. 지난번처럼 절반을. 이렇게 보면 붙이면 양면 테이프를 이종 이렇게 딱 붙이면 절반이 붙여졌죠. 그럼 절반이 남았으면은 남은 절반은 뒤로 돌아와서 이렇게 붙여야 되겠죠. 이렇게 붙이면은 절반 절반 붙여졌죠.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어, 이것을 반을 접어서 여기를 방금 붙인 데를 접은 다음에 다시 쭉 당겨서 반을 눌러줘요. 그럼 여기 표시가 되겠죠. 꼭꼭 눌러줘요. 그리고 양면 테이프를 떼어서 자, 절반이 정확히 맞게 눌러서 붙여주면 이렇게 리본 모양이 됐어요. 자, 나머지 두 개도 똑같이 만들어 볼게요. 자, 다시 한번 양면 테이프를 적당한 넓이로, 이 정도 넓이가 이 정도 되니까 이 정도 넓이로 여러분 이렇게 붙이고 나서 잘라도 돼요. 근데 실수로 내가 실수로 리본을 자를 수도 있으니까 리본을 안 자르도록 이렇게 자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붙여서 반을 접고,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해서 띄고 정확히 반을 딱 붙여주세요. 자, 두 개가 만들어졌어요. 자, 세 번째도 똑같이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만약에 내가 양면 테이프를 잘랐는데 잘랐는데 이렇게 붙이고 보니까 이렇게 붙이고 보니까 옆에가 너무 크게 삐져나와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를 이렇게 안으로 접어주면 돼요. 안으로. 안으로 접어주면 삐져나온 부분이 없죠. 자, 그런 다음에 붙여서, 아, 양면 테이프를 먼저 띄면 안 되는데 선생님 띄어버렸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건 자, 자, 마지막에 양면 테이프를 떼야지, 양, 반대쪽 종이를 떼야지. 마지막에 안 떼고 미리 띄어버리면은 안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였어요. 붙였는데 삐져나온 부분이 이렇게 있다. 그럼 일단 놔두고 가위로 잘라도 되고, 만약에 내가 못 잘랐어, 깜빡 잊고, 그러면 이렇게 되었고 반으로 접어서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많이 실수를 안 잘라주지 않겠죠. 선생님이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해놓은 거고, 실수로 조금 삐져나왔다 이럴 경우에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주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이렇게 접었어요. 어, 그럼 여기 반반 표시됐죠. 그래서 딱 했는데 하고 보니까 어, 여기 너무 삐져나왔네. 그러면 여기를 삐져나온 부분 안으로 이렇게 넣어서 눌러주면 돼요. 알겠죠? 그런 다음에 다시 이렇게 그래서 삼 단으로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붙일 때는 집게핀은 조금 나중에 맨 마지막에 붙이고 이 삼 단 리본을 먼저 이렇게 조립을 해 볼게요. 이건 삼 단이 어려우면 이 단만 해도 되고, 어, 여기에 전에 만들었던 것처럼 이 단만 해도 되고, 이렇게 이번에 만든 것처럼 삼 단으로 해도 좀 이쁘죠? 자, 먼저 맨 아랫부분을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똑같이 똑같이 이번에는 여기보다 크지 않도록 잘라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자를 때 이 넓이보다 약간, 약간 크지 않도록, 이 넓이보다 크면 삐져나온 거 처리하기 좀 곤란할 수 있으니까 약간, 약간 작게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이 넓이보다 크지 않도록 이렇게 해서, 자, 놓은 다음에 띄고, 자, 센터를 이렇게 딱 정확히 맞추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맞출 때 정확히 양옆 간격이 똑같을 수 있도록 해서 꾹 눌러주세요. 자, 이 단, 삼 단도 해볼게요. 요거 이번에는 여기를 약간 작게 잘라 그랬죠? 약간. 그래서 가운데다가 맞춰서 붙여주고 양면 테이프를 뗀 다음에 이렇게 하면 삼 단으로 했어요. 그런데 선생님 준비물 하나 빠진 게 있네요. 여기서 여기 가운데 마감해 줄 리본이 하나 더 필요했었는데 선생님이 소개를 안 했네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돌려볼게요. 쭉 돌려서, 자, 이, 이 길이보다 조금 더 길게 이 정도 잘라 보겠습니다. 이 정도, 조금 이 정도, 이 정도 잘라서 붙여 볼게요. 이것은 나중에 미리 준비할 것 같으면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로 준비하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양면 테이프를 어디다 붙이냐면 양 끝에다 붙여주는데, 어떻게 붙이냐면, 자, 작게 잘라서 이쪽 끝에도 하나 붙여주고 이쪽 끝에도 하나 붙여줘요. 이렇게 양쪽 끝에 다 붙여서 아랫부분에서부터 시작해갖고 돌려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마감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떼고 반 정도 와서 붙이고 반보다 조금 더 앞쪽으로 와서 붙이고 이렇게 돌아와서 이렇게 붙이니까 떼서 돌아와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마무리가 됐죠? 이쪽 부분이. 자, 그리고 이제 집게핀에 붙여 볼게요. 집게핀에 이렇게 붙여 볼게요. 자, 이제 여기 가운데 부분에, 이 리본의 가운데 부분에 글루건을 이렇게 듬뿍 좀 발라서 적당하게 핀을 고정시켜 주세요. 고정시켜 주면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포인트로 이렇게 여기 장식을 하나 준비했죠? 장식을 붙여 보겠습니다. 장식을 가운데 글루를 발라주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 자, 이렇게 해서 예쁜 리본이 만들어졌어요. 여러분 항상 얘기하지만 어, 이게 이제 여자친구들에게 필요한 공예잖아요. 그런데 어, 남자친구들도 여러 가지 공예를 체험하면서 손에 감각을 길르는 운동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 여자친구들 뿐 아니라 남자, 남자친구들도 함께 수업에 참여해서 어, 만든 것을 누군가에게 또 선물해 줄 수 있는 기쁨도 누릴 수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다 함께 열심히 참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끝.